우리공화당 수석 대변인 인지연입니다. 우리공화당 조원진 대표님의 논평 대독하겠습니다. 원조 배신자 유승민 의원은 국민의 분노를 알고 제발 사라지라. 미래통합당의 유승민 의원이 이십구일 총선 지원 유세에 나섰습니다. 스스로를 원조 친박이라 말하기도 했습니다. 원조 배신자 유승민은 감히 원조 친박이라는 말도 입에 담지 마십시오. 박근혜 대통령을 감히 입에 담지도 마십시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나타나게 한 불법 사기 탄핵의 중심 한가운데 있는 원조 배신자, 배신 역적이 유승민입니다. 애국보수 국민들은 유승민 때문에 나라가 절단났음을 알고 있고 그에 대한 분노가 하늘을 찌릅니다. 국민들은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의해 장악당했는지, 죄 하나 없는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사기 탄핵이 이루어진 데 배신 역적들, 유승민 같은 자들이 무슨 짓을 했는지 다 알고 계십니다. 유승민이 자신에 대한 국민의 분노를 눈치채고 불출마 선언을 했으면 조용히 자숙하고 있으십시오. 미래통합당에 자신의 측근들을 잔뜩 공천되게 하고 미래통합당에서 자리가 잡히니 이제 슬금슬금 기어나와 총선 지원 유세를 하고 있습니다. 그 뻔뻔함과 비열함에 국민은 치가 떨릴 뿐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불법 사기 탄핵 당하게 하고 결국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등장해 나라를 파탄나게 하는데 가장 큰 공을 세운 유승민입니다. 유승민과 그와 같은 탄핵 오적은 불출마 꼼수가 아니라 대한민국 정치에서 제발 좀 사라지기 바랍니다. 국민은 바보가 아니고 유승민과 같은 자들이 한 짓을 다 알고 있습니다. 인간의 도리도 정치적 도의도 모두 깨뜨리고 무엇보다도 자신의 배신으로 대한민국을 망하게 이끈 유승민에게 우리 공화당은 경고합니다. 우리 공화당은 유승민의 정치 생명이 계속되는 것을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유승민은 국민의 눈앞에서 제발 좀 사라지십시오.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 우리공화당 대표 조원진. 이상입니다. 어, 됐어. 그리고 선생님 백브리핑 해야 돼. 네. 우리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 태극기 애국국민 여러분, 몇 가지 알려드릴 사항이 있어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어, 먼저 내일, 내일은 박근혜 대통령님 인신감금, 불법 인신감금 삼 년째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공화당에서는 오후 한 시에 서청대에서 기자회견을 갖습니다. 어, 그러나 또 우리 당원님들 다 오시는 거는 이제 그 집회 불가 관계상 오실 수가 없고, 저희들의 그 온라인 기자회견을 여러분들께서 오후 한 시에 많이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공화당에서는 이제 선거, 본격적인 선거 전쟁 상황에서 어, 오후 네 시에 매일 우리공화당 뉴스를 해왔는데, 오후 네 시는 고정되는데 오전 열 시가 하나 추가되게 되-, 됩니다. 그래서 오전 열 시, 내일, 내일 오전 열 시부터 또 우리공화당 라이브, 우리공화당 뉴스, 그리고 또 다른 유튜-, 우리공화당과 함께 해주시는 유튜브 선생님들의, 어, 방송들 많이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아, 지금 우리는 전쟁 중에 있습니다. 어, 전쟁의 목적은 승리뿐입니다. 우리 공화당과 함께 태극기의 깃발 아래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 확신하며 우리 함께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
그치? 외관이 너무 컸어. 그래서 보면 되게 착해 보이잖아.
네, 오늘 지금 좀 전에 있었던 논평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급박하게 돌아가는 부분으로 이제 그 소통관, 정론관의 소통관으로 이사를 했잖아요. 어, 출입에 조금 까다로운 부분이 생겨서 신청서를 넣지 않으면은 이제 그 출입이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어서 이제 부득이하게 지금 열한 시 반 논평 같은 경우에는 어, 다른 유튜브 선생님들께 연락을 못 드리지 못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해당 영상은 어, 다른 유튜브 분들과 공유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고요. 어, 오늘 아까 수석님 말씀 들으셨겠지만 이제 오전 열 시 방송이 추가되는데요. 또 어, 주변 분들께 널리 알려주시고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후, 어, 네 시 또는 어, 오후에 또 추가 브리핑이나 논평이 있을 경우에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공화당 라이브였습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영상 공유는 애국의 힘입니다. 감사합니다.
당원 동지님들과 국민 여러분의 한 땀 어린 후원으로 우리 공화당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천 원, 오천 원, 만 원 통장에 찍힐 때 그것이 당원 동지 여러분들과 국민 여러분의 땀이요, 피요, 자유를 향한 열망임을 모르지 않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 및 자유통일을 위해 탄생한 최초의 태극기 정당 우리 공화당은 그 뜻을 이룰 때까지 그 길을 끝까지 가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이후 네 번의 겨울을 맞으며 흔들리지 않았던 정신, 이승만 건국 대통령, 박정희 부국강병 대통령, 박근혜 자유통일 대통령의 정신을 따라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 응원해 주십시오. 늘 감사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당대표 조원진 올립니다.